안녕 여러분. 여러분은 가족들과 함께 캠핑을 떠난 적이 있나요? 오늘 만날 친구 콩이는 엄마 아빠와 함께 캠핑을 떠났어요. 콩이네 아빠는 어떤 일이든 자신만만, 아빠만 믿으라고 말해요. 콩이네 아빠는 정말 무슨 일이든 다 잘하는 걸까요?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알아보아요. 엔이키즈 유아통합 독서프로그램 상상수프. 아빠만 믿어. 한정민 글, 길고은이 그림. 해님이 반짝! 이른 아침이에요. 오늘은 늦잠꾸러기 콩이가 일찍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콩이네 가족이 처음으로 캠핑을 가는 날이거든요. 벌써 아빠는 크고 작은 짐을 차에 실었어요.
빠진 것 없이 다 챙겼겠죠?
엄마가 걱정스러운지 자꾸 물었어요.
물론이지. 나만 믿으라고. 자, 출발!
캠핑장에 도착하자마자 아빠는 들뜬 표정으로 짐을 풀었어요.
콩아, 아빠가 멋진 텐트를 쳐줄게.
엄마가 도와주려고 다가오자 아빠가 손사래를 쳤어요.
괜찮아. 나 혼자도 할 수 있어. 나만 믿으라고.
아빠는 먼저 텐트를 바닥에 펼쳤어요. 한참을 살피더니 고개만 갸우뚱.
아빠, 언제 다 돼요?
어, 조금만 기다려봐.
기다리라는 말을 열 번도 더 들은 것 같아요. 어느새 엄마가 슬쩍 다가와 아빠를 도와요. 나중에는 멋진 텐트가 세워졌어요.
음, 함께하니 쉽네.
한낮이 되자 햇빛이 뜨겁게 내리쬐었어요.
아빠, 너무 더워요.
그래? 아빠가 시원하게 해줄까?
먼저 아빠가 계곡물로 풍덩! 아빠는 콩이와 엄마를 향해 물을 뿌렸어요. 나중에는 물을 피하던 엄마와 콩이도 풍덩! 함께 아빠한테 물을 뿌렸어요. 모두들 물에 흠뻑 젖은 채 신나게 물싸움을 했어요. 물놀이를 마치고 숲으로 산책을 갔어요.
아빠, 왠지 곰이 나타날 것 같아요.
걱정 마. 힘센 아빠만 믿어.
그때 애벌레가 아빠 어깨 위로 툭! 깜짝 놀란 아빠가 덜덜덜! 콩이는 막대기로 애벌레를 툭 떨어뜨렸어요. 아빠는 곰보다 애벌레가 더 무서운가 봐요. 금세 해가 지고 저녁이 되었어요.
어머, 냄비랑 쌀 봉지가 없어요.
엄마의 말에 아빠가 머리를 긁적긁적.
아이쿠, 식탁 위에 놓은 걸 깜빡했네. <laughs> 괜찮아. 고기와 고구마가 있잖아.
아빠는 허둥지둥 나뭇가지를 주워왔어요. 맨 먼저 주워온 나뭇가지를 비스듬히 쌓았어요. 다음에는 마른 이파리에 불을 붙여 후! 매캐한 연기가 폴폴. 아빠는 눈물을 글썽이면서도 계속 후후. 맨 나중에는 빨간 불이 화르르 타올랐어요.
맛나게 구워줄게. 아빠만 믿어.
맨 먼저 아빠는 고기와 고구마를 모닥불에 올려놓았어요. 지글지글 타닥타닥. 다음에는 콩이와 엄마가 구운 고기와 고구마를 냠냠 꿀꺽.
아빠, 정말 맛있어요.
맨 나중에는 모두들 부른 배를 통통 두드렸어요.
어두운 밤이 되었어요.
콩아, 저 하늘 좀 보렴.
아빠가 까만 밤하늘을 가리켰어요.
우와, 별들이 쏟아질 것 같아요.
그때 별똥별 하나가 뚝 떨어졌어요.
별똥별도 보고 오늘은 운이 좋구나.
콩이네 가족은 남은 불씨를 끄고 텐트로 들어갔어요. 콩이는 아빠 침낭 속으로 쏙 꿈틀꿈틀 애벌레 가족이 되었어요.
아빠, 오늘은 정말 신나는 하루였어요. 우리 다음에 또 와요.
콩이네 가족이 캠핑을 떠나 즐거운 시간을 보냈네요. 이른 아침부터 밤이 깊을 때까지 콩이네 가족이 무엇을 하며 시간을 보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맨 먼저 일어난 일과 그 다음, 그리고 맨 나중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보는 것도 좋아요. 그럼 우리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 안녕!